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저출산 정책이라는 것은 아이 한 명 낳으면 얼마, 뭐 이런 식의 이런 출산이었는데 좀 바뀌는 부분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김형일 전문가께서 예고해 주셨듯이 저출산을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할 말 많은 <laughs> 저출산 예산 전면 수정 이건데요. 세 가지로 좀 나눠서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거품 예산을 덜어낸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 뭔가 과장됐다라고 현 정부는 판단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관련 종목들 흐름 어떤지, 그리고 그걸 전략까지 한번 연결해 봅니다. 들어볼까요, 이제?
네.
<laughs>
뭐 일단은 저는 아직 아이가 없기 때문에 결혼 먼저 해야죠, 저는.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런데 저희 이제 친누나가 최근에 이제 조카가 이제 한 300일 정도 됐거든요.
네. 첫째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둘째를 가져서 네, 아, 이게 그래도 좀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아, 둘째.
요새 이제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이제 또 예산이 편성되어 있고 어떻게 또 지원을 받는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참 관심이 생기는데 사실 우리나라의 가장 이제 또 큰 문제거든요. 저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크고 위험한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험하기까지 합니까?
그렇죠. 왜냐하면은 결국에 이렇게 가버리면은 나라가 성장을 못할 뿐더러 이제 인구 소멸 단계까지 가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결국에는 정부에서 무조건적으로 해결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과제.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해석을 해보면 결국 정부에서는 이에 대한 정책을 반드시 내놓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니까 그러면 당연히 시장에서 반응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일단은 출산율이 2022년 들어서 이제 0.78 수준으로 내려왔죠.
한 명이 안 돼요.
네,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입니다. 그래서 2015년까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한 자릿수 이상은 됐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와서는 완전히 0점대로 이제 들어가 버리게 되면서 지금 이민자에 대한 이야기들도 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네. 그러니까 그런 이민자들 뭐 필리핀이라든지 이런 동남아 쪽에 있는 분들을 그냥 국내로 귀화시키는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뭐 그러면서 뭐 단순히 그냥 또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예.
뭐 다문화 가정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뭐 범죄율 증가에 대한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이 문제가 또 생겨날 수가 있는 부분일 텐데 지금 어찌됐든 도무지 출산율이 잡힐 생각을 하지를 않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저출산에 대한 예산이 사실 적게 쓰이는 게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쓰이고 있거든요.
네. 근데 효과가 안 좋다는 거잖아요.
예, 해마다 이제 우리나라 국가 예산의 10분의 1 정도가 지금 꾸준하게 쓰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지금 출산율이 도저히 회복이 될 이러한 이제 기미가 안 보이니까.
그러네요. 지금 이 표에 따르면 완전히 거꾸로 가네요.
그렇죠.
네.
돈을 쓰면 쓸수록 오히려 출산율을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빨간 게 내려가 버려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저출산 예산이 완전히 잘못 쓰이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작년에 51조 7천억 수준으로 편성이 됐는데 지금 51조 7천억 수준이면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한 해 국가 예산의 10분의 1 수준이고 절대 작은 수준이 아닙니다.
음. 아, 그렇군요.
매우 큰 규모고 이게 해마다 편성이 되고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해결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다시 재구조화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이번에 이제 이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 이제 이 기본계획 재구조화 방안의 초안을 오는 7월에 발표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원래 이제 이 기본 계획을 발표를 하는 게 정부가 이제 5년마다 발표를 해요.
네. 아, 주기가 그렇게 되는군요.
그러면서 주기가 그렇게 이제 발표가 되는데 2020년에 원래 이제 전 정부 때 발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2025년에 결국에는 다시 발표가 돼야 되는 건데 지금 중간에 이제 수정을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러네요. 네. 아,
왜냐하면 문제가 너무 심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정부에서 수정 작업을 새롭게 이제 진행을 해서 어느 정도 좀 거품들을 좀 덜어낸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거품들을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50조 중에 한 30조 정도가 덜어내질 것으로 예상을 한답니다.
음. 반 이상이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얼마나 많은 예산이 지금 공중분해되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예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대표적으로 빠질 수가 있는 사업이 이제 그린 스마트 스쿨 조성 사업이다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노후 학교 건물을 이제 미래형 학교로 바꾸는 사업인데 지금 애기들이 없는데 학교를 왜 바꾸면은 뭐 하냐라는 생각을 저는 들었거든요.
아, 예. 네네. 만들면 뭐 합니까?
애기들이 없고 지금 다 폐교를 하는 마당에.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사업에 지금 이 예산이 1조 8천억이 이제 편성이 되어 있어요. 결국 또 작은 금액이 아니죠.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이라든지 혹은 이제 저출산 예산에서 굉장히 좀 큰 파일을 차지하고 있었던 뭐 주거 지원이라든지 대출 사업도 검토를 해가지고 제외되거나 혹은 수정될 예정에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작년에 이제 저출산 예산 중에 이제 한 절반 정도가 주택 공급, 그 다음에 대출 지원에 쓰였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렇고, 뭐 그 다음에 뭐 군무원 장교 인건비 증액이라든지, 뭐 청소년 스마트폰 과의존 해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냥 거품 예산은 완전히 좀 다 덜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정부에서.
딱 여기까지만 들어봐서는 전 정권이나에서 보면은 돈을 반 이상 쓰던 게 거의 다 이제 좀 먹고 살기 편하고 집안 안정이 되면 아이를 낳는다라는 그런 관점인 것 같은데 바뀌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약간 문제가 된다라고 했던 게 결국에는 집중해야 될 부분을 집중을 못하고 너무 이제 문어발식으로 이 정책이 편성이 됐다라는 거죠.
예. 아, 이제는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는 얘기군요.
그렇죠.
예.
이게 이 법안 저 법안 되다 보니까는 실질적으로 약간의 이제 탁상공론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출산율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데 나왔던 정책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고 이제 그곳에 돈이 너무 많이 쓰이고 있으니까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좀 걸어내겠다라고 하는 거고, 2006년부터 2021년까지 총 280조를 썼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2022년에는 50조 수준이었으니까 지금까지 총 330조 정도를 쓴 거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출산율이 이렇게 안 잡히고 있다라고 하는 건 완전히 방향성이 잘못됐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제 완전히 좀 새롭게 이제 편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어마어마하네요. 네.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완전히 좀 필요한데 지금 현재 이 돈을 쓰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제 완전히 12월 달에 확정을 해서 발표를 한다라고 합니다.
음.
7월 달에 초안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12월 달에 이제 확정 발표를 할 것이고, 일단은 어떤 법안들이 나오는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예, 7월 달에 초안을 보고 그 다음에 어느 쪽에 좀 돈이 쓰일지 이 부분들을 보면서 이제 정책 방향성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뭐 설문을 좀 몇 가지 가져왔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 네네.
뭐냐라고 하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 요겁니다. 출산에 대한 인식. 최근에 이제 자녀를 절대 혹은 별로 낳지 않기를 원한다.
절대도 있어요?
예, 그래서 거의 이제 벌써 절반 정도가 되어버리죠.
아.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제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사실 결혼조차도 안 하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제 친구 중에 결혼한 친구가 딱 한 명밖에 없거든요, 아직까지.
음. 네. 아.
아직까지 그렇게 이제 미혼율이 높고, 그러면서 지금 자녀를 낳는 것도 상당히 부정적인 친구들이 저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러면서 왜 이제 출산을 하지 않느냐? 결국에는 아이 한 명을 18세까지 키우는데 약 4조 가까운, 아니 4억 가까이 이제 돈이 든다라고 하거든요.
음.
가정당.
음.
그러면 아이를 한 명 키우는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드니까 그러면 당연히 부담이 너무 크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아이를 낳지 않겠다라고 이제 응답하는 사람이 굉장히 이제 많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냥 단순히 좀 생각을 해봤어요.
네.
작년에 혼인한 이제 혼인 커플이, 혼인 쌍이 19만 2천 건이다라고 하더라고요. 19만 2천 건이 이제 나왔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결혼 비용이 이제 신혼부부당 약 한 3억 3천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이게 평균 비용인 거죠?
그렇죠. 평균 비용인 건데 결국에는 이제 집값이죠, 거의.
네. 그러네요.
집값인데 요것도 그냥 완전히 이 수도권 근교 이쪽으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경기도 쪽. 예, 그래서 이제 한 서울 출퇴근하려면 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이러한 이제 뭐 그 집을 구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정도 든다라는 건데, 사실 이 사회 초년생 신혼부부가 결혼을 하기에는 굉장히 비용 이제 부담되는 비용이죠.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그냥 단순 계산기로 두드려 봤거든요.
네. 음.
작년에 혼인한 쌍이 19만 2천 건이니까 19만 2천 건이면은 만약에 저출산 예산이 51조였으니까 요거를 나눠줬으면 얼마일까?
네.
1인당 한 커플당 2억 5천이 들어가더라고요.
차라리 거기에다가, 예. 엄청 들어가네요.
<laughs> 그래서 결혼하는데 그냥 단순히 2억 5천만 원을 지원해준다? 그러면은 결혼 망설이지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서 2억 5천을 빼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1억 조금 넘는 돈으로 신혼살림을 차릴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예. 그렇죠. 근데 요새는 대출도 잘 나오니까 한 1억 정도를 그냥 이제 대출 받고 집하고 그냥 나머지 비용으로 혼수랑 이런 거 다 하면은 결혼하는데 그렇게 부담되는 시작은 아닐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아, <laughs>
네, 그래서 단순히 계산기로 이제 두드려 보니까 그랬다라는 점.
국회로 가셔야겠네요.
<laughs> 그래서 아, 정말 이제 이 여태까지의 이 비용들이 조금 많이 공중분해됐구나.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정부에서 완전히 저출산 정책을 좀 갈아치우려고 하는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저는 이제 직접 키우는 입장에서 저기 데이터들을 쭉 보니까 약간 그러니까 뭐 겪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 부분도 있구나라는 것을 군데군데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자, 저출산 관련주들 그럼 흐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통의 저출산 관련주들이 있죠.
네.
아가방 컴퍼니나 뭐 혹은 뭐 제로투세븐 이러한 종목들이 있는데 사실 이제 이 종목들은 지금 그렇게 실적이 잘 나오는 상태도 아니고 대장이 이제 바뀌었죠.
컴퍼니. 네. 네, 맞아요.
대장이 이제 진작에 바뀌었고 어떤 종목으로 바뀌었냐면 이제 캐리소프트, 이제 예, 굉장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예, 콘텐츠 쪽인데 워낙에 이제 이 캐리소프트가 일전에 한번 중국 쪽의 이슈를 한번 또 어느 정도 맞부딪히면서 좋은 상승이 나왔었고, 그러면서 이제 워낙에 아이들이 또 좋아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출산 관련된 종목으로 엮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꿈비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콘텐츠죠. 네. 네, 맞아요. 네. 꿈비는 뭐 하는 회사?
꿈비가 이제 유아용 종합 가구 업체예요.
가구.
예, 가구 업체인데 일단은 뭐 실적도 상당히 좀 튼튼하게 나와주고 있고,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좀 top pick으로 꼽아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네, 왜 이제 top pick으로 꼽냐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상태에서 굉장히 저는 이 수급 자체가 좀 잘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이제 이 꿈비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이 유아용 이 가구들, 그 다음에 뭐 놀이방 매트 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다 해요. 그래서 이제 유아용 쪽으로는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정부 쪽에서 이제 이 또 지원을 받아서 지원 사업을 이제 또 연구 개발 R&D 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서 이 육아용 이 용품 사실 오히려 지금 이 출산율은 줄어들고 있는데 이제 유아용 컨텐츠나 혹은 이제 가구 쪽은 오히려 지금 큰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 보게 되면은 그건 그거 같아요. 옛날에는 아이들을 어르신들은 많이 낳으셨으니까 옷 한 벌을 사도 한 두세 벌씩 샀어야 되는데 요즘은 <laughs> 애가 줄어도 <laughs> 백화점 가서 사니까 단가가 비싼 거죠.
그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워낙에 스마트폰도 애기들이 많이 보니까 컨텐츠도 지금 워낙에 또 많이 발전을 하는 것 같고.
예. 진짜 많이 봐요. 예. 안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오히려 지금 이렇게 이제 이 판매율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희 누나도 엄청 사더라고요, 옷을. <laughs> 네, 그렇습니다.
공을 많이 들여요. 예, 공을.
아이 하나 키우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뭐 제가 이제 뭐 <laughs> 경험자도 아닌데 이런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지만.
예. 네. 경험하실 겁니다.
<laughs> 네, 어찌됐든 그래서 제가 이제 왜 꿈비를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느냐, 뭐 역시나 수급적인 부분에 의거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지금 매력적으로 제가 느꼈었던 부분은 딱 두 가지예요.
네.
왜냐하면 일단은 최근에 들어왔었던 수급이 정말 훌륭하게 들어왔다라는 점.
월요일 날. 예.
네, 쭉 쉬어가다가 수급이 굉장히 훌륭하게 들어왔죠.
네.
그러면서 이 수급이 굉장히 훌륭히 들어왔는데 이 수급이 완전히 좀 살아있는 수급이다라는 점. 그러면은 최근에 이제 제가 디스플레이텍 어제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죠.
수익을 봤었는데 디스플레이텍의 그림과 굉장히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급 들어갔죠. 그 다음에 눌렸다가 이슈 나오면서 급등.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정부의 이 예산 재정비에 대한 이제 이슈가 다시 나오게 되면서 또 다시 한번 이슈 플로우를 타게 되면 꿈비는 저는 무난하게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중요한 점이 상장 이후에 돈이 들어갔었던 시기가 있어요. 상장 이후에 요때거든요.
어떤 식입니까?
돈이 들어갔었던 시기가 딱 요때인데 지금 이 요때 시기에 다시 바닥을 잡아주면서 돈이 들어왔다?
네.
이거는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흐름이다라고 봐야겠죠.
그렇군요.
상장하고 나서 돈이 가장 들어왔었던 시기에 다시 이 조정을 멈추고 돈이 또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제 바닥 잡고 다시 이제 어느 정도는 상승을 하려는 준비를 끝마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투자, 돈이 들어왔다라는 게 투자자 입장에서 앞으로에 대한 관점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해석해요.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돈이 이렇게 큰 폭으로 들어왔다라는 건 절대 개인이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만들어냈다라는 건데 그 누군가가 이걸 왜 샀을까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나쁘면 안 사겠죠.
그렇죠.
네.
결국에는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이제 들어온 거잖아요. 약 550만 주가 들어온 건데 개인이 만들어낼 수가 없죠.
네.
약 한 몇백억 몇천억 되는 돈인데 그날 하루에.
그렇군요. 그렇죠. 예. 아.
그러면은 누군가가 이 가격대에 이 물량을 쓸어 담았다라는 거거든요.
예.
제가 봤을 때 이 물량은 순전히 사기만 한 물량이었습니다. 그러면 누군가 이 가격대에 그렇게 사기만 한 이러한 매력이 뭐가 있을까?
네.
분명하게 무언가 있기 때문에 샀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최근에 정부에서 저출산 예산 전면 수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이 이야기가 아마 6월 달에 조금 조금씩 세워 나올 거다라고 한다면 그 이슈 플로우에 맞춰가지고 상승이 나올 거고 그 부분의 매력도를 느껴서 지금 이렇게 크게 수급이 들어갔구나, 누군가가 사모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이제 강조를 드리는 종목들이 얼마 없었잖아요.
이해가 돼요. 맞아요.
에코플라스틱, 뭐 SP시스템즈, 뭐 그 다음에 뭐 성우 하이텍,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죠.
네. 네네네.
안 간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제 자체적으로 홍보를.
<laughs>
<laughs> 어쨌든 꿈비가 이렇게 탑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 앞으로 항상 말씀하신 차트의 흐름을 좀 미리 좀 보고 있는 거라고 알고 계실 거고, 보셨던 분들은 아, 만들어 가는구나, 동시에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저출산 관련주 이제 흐름 좀 받고 투자 전략 좀 넘어가 볼게요.
네, 결국에는 저출산 정책은 여야 불문하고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과제입니다.
그러게요.
네, 이제 완전히 메인 과제고 저희가 사실 요번이 처음이 아니라 일전에 한번 다뤘었어요.
네.
저출산 정책에 대한 부분을.
아, 옛날에. 예.
네, 그러면서 그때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여당에서 모든 정책에 대한 방향성을 저출산 쪽에다 맞추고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네네.
그만큼 지금 현재 저출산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큰 문제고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조만간에 이야기가 나오겠죠. 이제 완전히 수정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 당연히 반응이 있을 거고 그에 따른 이제 수혜주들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저는 지금으로서 봤을 때 수급이 가장 잘 들어온 쪽은 캐리소프트도 괜찮았어요.
네. 네. 예.
그런데 꿈비가 조금 더 확실하게 대장으로 조금 수급으로 움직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top pick은 꿈비를 꼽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베스트. 네. 자, 젊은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 한대요. 돈 있어야 애도 키우고 이제 그게 제일 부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해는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심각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뭐 단기적이보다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듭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관련해서 김형일 전문가였습니다.